한국외대 재학생이라면 잠깐 주목! 화면에 있는 항목을 살펴봐 주세요. 혹시 체크한 항목이 있나요? 만약 하나라도 체크하셨다면 여러분은 이미 학습자 설계 융합 전공의 DNA를 가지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 이름도 생소한 전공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한국외국어대학교 재학생이 직접 설계한 학습자 설계 융합 전공이라는 것입니다. 이중 전공 트랙 중 하나인 학습자 설계 융합 전공은 학생이 이중 전공을 직접 설계하고 교육과정을 구성하여 학교의 승인을 받아 이수하는 제도입니다. 재학생이 직접 설계한 학습자 설계 융합 전공은 나만의 전공에서 멈추지 않고 다양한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학습자 설계 융합 전공 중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은 일반 융합 전공으로, MENA 지역학 전공은 마이크로 전공으로 발전했습니다. 또한 관광경영학 전공의 수요를 반영하여 2024년부터 Tourism and Wellness 학부를 신설하였습니다. 단, 학습자 설계 융합 전공은 기존 학과 및 전공과 동일하거나 단순히 두 전공을 반반 섞는 것이 아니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새로운 교과 과정으로 융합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을 유의해 주세요. 학습자 설계 융합 전공의 신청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년 2학기에 홈페이지에서 신청 공고를 확인한 후 학생이 희망하는 이수 교과 과정 초안을 작성하여 전공 교과목 구성에 포함할 학과별 교수 면담을 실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청서를 완성하여 학사종합지원센터에 제출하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학습자 설계 융합 전공의 세계에 한 발 다가섰지만 여전히 너무 막연하고 어렵나요? 그렇다면 교육혁신원이나 학사종합지원센터에 문의해주세요. 글로벌 프론티어의 DNA를 가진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나만의 전공을 만들어 우리 대학에 없는 전공을 이수할 수 있는 놀라운 기회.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